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2년 9월 2일 SignalMaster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시황 분석과 경제뉴스 그리고 해외선물 차트 분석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가 유독 실패하는 이유 요거를 좀 보면서 해외선물 차트 리뷰도 같이 볼게요. 일단 미국 주식시장에서 고점 대비 하락폭은 나스닥이 상당히 좀 크게 나왔죠. 저희가 서학 개미운동으로 불리고 있는 미국 주식시장 투자에 대한 붐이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코로나가 터진 2020년 3월부터 계속적으로 나왔는데, 잠깐 요 차트 보시면 코로나가 발발한 2020년 3월이죠. 네, 요게 좀 표기가 잘못됐는데 2020년 3월, 그리고 기준금리가 0.5%로 초저금리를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20년 5월부터 21년 8월까지 쭉 이렇게 되는데, 요 상황에서 나스닥이 많이 올랐는데, 여기서 이제 주요 이슈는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그 기간 동안에 상당히 낮았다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코로나가 발발 후에 기준금리가 초저금리가 됐고, 이런 돈으로 수익을 낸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요 수익을 냈다는 뉴스를 일반인들이 접하는 시간대가 2021년 작년 하반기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막차를 타게 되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여기서 보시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막차를 타는 21년 막판에 거의 16,000선, 16,764까지 11월 달에 오르면서 요때 이제 많이 물렸을 텐데, 요때 대비해서 지금 고가 대비 하락이 40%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락률이 40%가 되다 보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이 미국 시장에 물려 있고, 또 유독 실패하는 이유가 좀 되겠죠. Today 해외 선물 차트 분석입니다. 시스템트레이딩 마스터 차트, crude oil부터 보시면요. 어제 저녁장에서 88달러를 겨우 유지하다가 88.44가 추가적으로 붕괴가 됐죠. 이 포인트에서 붕괴가 되면서 하락으로 하락으로 해서 매도 사인으로 신호가 나왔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12,000선이 계속적으로 위협을 받고 있는데 5거래일 연속 하락으로 마감을 하면서 어제는 이제 미국장 시작하고 1시간 후에 11시 30분 정도 됐을 때 12,100선까지 완전히 무너지면서 하방으로 계속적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셍 중국시장 2만선 뭐 준비하는 것처럼 이제 보이다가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중국이 추가 봉쇄를 하고 있죠. 추가 봉쇄를 하면서 중국 증시도 얼어붙게 만들고 있습니다. 19,663 요 포인트인데, 여기가 이제 무너지면서 점심시간 1시 전에 기습적으로 여기를 뚫어내리면서 하방으로 좀 크게 한번 뻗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외 선물 차트 미국 주식시장과 같이 해서 이제 한번 봤고요.
Today 해외 선물 차트 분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차트 분석과 시황 분석 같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